돌 담아, 유나가. 담을 수 있겠어?
깨질 것 같아.
아니야, 살살 담아. 담으면 돼. 응.
참을 수 없다.
담고 있어봐. 어제 수국을 3만원에
다 했어요.
다 했어? 흙 여기서 퍼서 이제 여기다 담으도록 해봐.
엄마 같이 아니 말고 엄마 내가 또 가져.
같이 할까? 응. 어제 수국을 3만원에 샀는데 이 동영상을 찍는 덕분에 28,000원에 깎아주셨는데 집에 와서 계산을 해보니까 2,000원이 더 받은 거야.
엄마 여기요.
그 아줌마가, 사장 아줌마가. 그래서 집에 와서 계산해보니까 2,000원이 비는 거예요.
여기요.
그래서 오늘 어차피 또 꽃을 사러 갈 겸 아줌마한테 말을 했죠.
빨리 해.
어저께 2,000원을 더 받은 것 같다고. 받으셨다고 그랬지. 그랬더니 그거 원래 3만 원인데 무슨 소리 하냐 우리한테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아니 어저께 28,000원에 해줬다. 그랬더니 자기는 그렇게 판 적이 없다는 거야, 자꾸만. 그런데 제 영상이 찍었잖아요, 어저께. 근데 거기 원래 유튜브에는 안 올렸었거든.
아니 친구에 꾹꾹 누르면
근데 내 영상에 남아있거든.
내가 꾹 누르는 거 가져올게요.
그래가지고 영상에 있는 걸 보여줬죠. 그랬더니 이제서야 아, 그랬냐며, 알았다며. 그래서 꽃을 하나를 더 샀어요. 이거 말고 이거는 또 우리 딸이 이쁘다고 그래서 또 샀고, 이렇게 나무에다 매달아 놨더니 딸이 하늘꽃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너무 이쁘다고 하나를 더 2,000원을 보태서 이게 하나에 뭐 12,000원인가 그랬는데 10,000원에 해가지고 8,000원 더 주고 요거를 하나를 더 다시 사왔어요.
가져왔어요. 여기 가져왔.
이것도 다시 하늘에 달을 거예요. 아무튼 딸이 좋아하니까 하나를 더 사게 되더라고요. 이거는 2,000원에 지금 요거는 사온 거고, 방금. 어저께 거기 갔던 게 너무 좋았나 봐요. 그래가지고 이게 얘가 그림을 이렇게 그려온 거예요, 오늘. 어저께 동생하고 할머니랑 엄마랑 이렇게 여기 꽃 보러 갔다고, 여기가 꽃 여기 이렇게 꽃을 다 그려가지고 보러 갔던 게 너무 좋았다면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이게 텔레비전이래요. 그러면서 너무 좋았던 거라고 이렇게 그림까지 그렸어요. 내일 텃밭에 간다고 그러는데 <laughs> 텃밭에 가는데 되게 좋은 추억이 되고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. 어저께 사온 고추들 이렇게 심었어요.
이건 정말 아이들이 이런 자연과 함께 하는 게 너무 좋은 경험이고 정말 이런 현장 학습이
안고 싶다. 정말 안고 싶어요.
아이들에겐 정말 좋은 경험으로 이게 제일 좋은 교육인 것 같습니다. 자, 꽃 심어보자 우리 이제.
돌멩이 넣었어요.
잠깐만 엄마 이제 꽃 가줄게.
네.
우리 같이 하자.
같이 해요.
우리 딸은 저랑 엄마랑 같이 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같이 하자고. 아이고, 삽으로 같이 이렇게 모래놀이를 너무 좋아하니까 이렇게 같이 하는 게 너무 좋아요. 오늘 너무 행복하대요. <laughs> 좋아요, 유나야?
네.
<laughs> 다 된 것 같지 않아?
아니에요.
더 하고 싶어?
좀 남았어.
좀 더 남았어?
됐다.
됐어? 우리 이 꽃 이름 뭐 할까?
꾹꾹 눌러. 개나리.
개나리?
네.
개나리 하고 싶어?
이제 꾹꾹 눌러요.
이거 누구 꽃이야?
손에.
송화꽃?
손에.
순애 할머니 꽃이야?
응.
그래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, 예. 아, 엄마 이거 눌러주세요.
이거 순애 할머니 꽃 하자, 그럼. 그래.
꽃 이거.
알아서 눌러줄게.
여기.
우리 유나 너무 이쁘게 만들었다. 성공. 잘했어, 유나야. 뭐 다 한마디 해.
안녕.
<laughs> 안녕. 예쁘게 잘 자라. 이래. 유나가 맨날 물 줄 거지?
예쁘게 잘 자요. 네.
유나가 맨날 물 줄 거지?
네.